네, 안녕하세요. 김원장의 인사이트입니다. 오늘은 테슬라 관련된 소식을 두루 살펴볼 텐데, 일단 자율주행차 관련 법안이 미국의 하원위원회를 통과했다는 소식입니다. 하원위원회를 통과했다는 것은 반갑긴 한데 십일 대 십이로 아슬아슬하게 통과해서 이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 다음으로 자동차 전문지인 오토플러스에서 테슬라가 프랑스에서 도요타를 제치고 최고의 자동차 브랜드로 자리매김했다, 뭐 이런 소식이 있고요. 모델 Y가 미국 도로교통안전국으로부터 종합안전등급 오 성급을 등급했다. 별 다섯 개를 받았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이 부분도 좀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레모네이드 보험에서 새로운 자율주행차 보험 프로그램이 출시됐는데, 이것도 이제 오리건주에서도 테슬라 FSD 보험으로 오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보험 가입할 수 있다, 뭐 이런 반가운 소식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 임원이 중국에서 FSD 출시를 위한 준비는 진행 중인데 언제 승인 날지 확정된 건 없다. 하지만 기다리고 있습니다. 유럽도 마찬가지고 중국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테슬라 세미트럭이 양산에 앞서서 캘리포니아 주정부로부터 일억 육천오백만 달러 규모의 인센티브를 신청한다고 합니다. 차 한 대에 이십구만 달러인데 그 중에 상당 부분은 보조금을 받고 판매가 될 걸로 보여집니다. 뭐 이런 건 반가운 소식이죠. 자, 그 외에 테슬라 관련된 소식 두루두루 살펴보겠습니다. 자, 테슬라 주가가 최근 삼 일 연속으로 상승을 했는데 뉴욕 증시가 어제는 약세를 보이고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빅테크 관련주들이 일제히 하락했거든요. 근데도 불구하고 테슬라 혼자 상승을 했습니다. 이건 매우 고무적인 일이고요. 그 다음에 이월 사일날 삼 점 칠팔 퍼센트 하락한 이거는 시장 전체가 무너져서 같이 무너진 겁니다. 다른 빅테크 기업들은 훨씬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시장이 무너져서 무너지는 거는 어쩔 수 없죠. 어쨌든 어제 시장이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테슬라 홀로 상승을 했다. 이건 매우 반가운 소식입니다. 자율주행차 전국 도로 운행을 용이하게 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초당적 법안인 자율주행법이 미국 하원 에너지 상업위원회에서 찬성 열두 표, 반대 열한 표로 공식 통과되었다. 박빙인 게 조금 아쉽습니다. 압도적인 표차로 통과되면 더 좋았을 뻔했습니다. 법안의 핵심 내용은 연방정부가 안전기준을 정한다. 주정부는 연방기준보다 더 엄격한 규제를 못한다. 전국 어디서든 같은 기준으로 운행이 가능하다. 이게 매우 중요하죠. 지금 오십 개 주 전체를 상대로 각각 승인을 받는 건 매우 어려운 일이잖아, 그죠? 자율주행차 시험 배포를 쉽게, 완전 자율주행 차량에 대해 일부 기존 자동차 규정 예외를 적용한다. 기업들이 실험하는 것을 상용화로 넘어가기가 쉬워진다. 제조사 의무는 자율주행차 제조사는 반드시 안정성 평가 보고서를 제출해야 되고, 사이버 보안 계획도 제출해야 되고, 프라이버시 보호 계획도 세워야 된다. 책임을 명확히 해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이제 하원 본회의를 통과하게 된다면 상원을 통과하게 되고, 상원이 통과된다면 대통령 서명만 되면 되는데, 생각보다 빨리 진행될 것 같습니다. 이게 원래는 이제 올 연말까지 관련법이 통과되고 내년에 발효가 되는 것 같았는데 이런 추세로 간다면 상반기에 통과되지 말란 법이 없죠. 자동차 전문지 오토플러스가 발표한 새로운 전국 자동차 신뢰도 순위에서 테슬라가 도요타를 제치고 프랑스에서 가장 신뢰받는 자동차 브랜드로 선정되었다. 프랑스는 테슬라에 대해서 좀 부정적이에요. 부정적이고 판매 대수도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자동차 전문지에서는 테슬라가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자동차 브랜드로 선정되었습니다. 이것도 뭐 반가운 얘기죠. 반가운 뉴스입니다. 모델 Y는 미국 도로교통안전국으로부터 종합안전등급 오 성급을 획득했다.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장 안전한 차라는 거죠. 테슬라 자체가 좀 뼈대가 좋아요. 뼈대가 굵어. 그래서 어떤 사고로부터 승객을 보호하는 구조가 단단하기 때문에 굉장히 뛰어납니다. 에프에스디 기능을 탑재한 모델 Y로 로보택시 레이더 라이다 카메라를 사용한 웨이모 로보택시가 중앙선을 넘어오자 이를 피하고 있다. 제목은 막 흥분을 해서 써놨는데 내용은 뭐 중앙선을 넘어오는 걸 스무스하게 피해가는 정도? 사람이라면 수시로 일어나는 그런 일들이었는데 사고가 나지 않고 무사히 웨이모를 피해서 안전하게 지나갔다. 뭐 이렇게 약간 오버액션, 네, 오버액션 하고 있습니다. 그냥 기분인 거죠, 기분. 다음 중 어떤 것을 원하시나요? 사만 달러 미만의 저렴하고 접근성 좋은 전기차, 일 회 충전으로 사백 마일 이상을 주행 가능하다. 레모네이드 오리건주에서 테슬라 에프에스디 보험 프로그램 출시. 레모네이드 오리건주에서 에프에스디 기반의 보험 상품을 출시했는데 이 프로그램은 테슬라 소유주가 에프에스디 시스템을 사용하여 주행하는 매 마일마다 보험료를 약 오십 퍼센트 할인받을 수 있도록 합니다. 애리조나주에 이어서 오리건주에서도 오십 퍼센트 할인받고 보험을 가입할 수 있다. 그만큼 에프에스디를 작동하면 안전하다는 거죠. 사고 날 확률이 훨씬 줄어든다는 겁니다. 당연하죠. 사람이 운전하면 운전하면서 딴짓을 많이 하잖아. 전화를 받는다든지 문자를 확인한다든지 뭘 먹는다든지 주변을 쳐다본다든지 꾸벅꾸벅 졸는다든지. 자율주행 에프에스디는 안 하는 거죠, 그런 거를. 테슬라이면 중국에서 에프에스디를 출시를 위한 준비는 진행 중이지만 확정된 일정은 아직 없다. 이 정보는 테슬라 중국 부사장 그레이스 타오가 현지 언론과 인터뷰에서 밝힌 내용이다. 최근 인터뷰에서 해당 임원은 테슬라가 중국 내 주행 환경에서 에프에스디를 완벽하게 적용하기 위해서 현지 교육센터를 설립했다고 확인했다. 그녀는 에프에스디가 중국에서 공식적으로 출시될 구체적인 날짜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 타오 대표는 이러한 적응을 위해 중국의 현지 교육센터를 설립했다. 공식 출시되면 현지 운전자들의 성능에 전혀 뒤처지지 않거나 오히려 능가하는 수준을 보여줄 것이다. 그래서 하루빨리 중국에서도 에프에스디가 승인이 나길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중국에서 생산된 자동차 우리나라로 수입되잖아요. 그 자체도 이제 에프에스디가 되겠죠. 지금 이제 모델 S, 모델 X, 사이버 트럭만 되는 거잖아요. 미국에서 생산돼서 들어온 트럭만 에프에스디가 되는데 중국에서 생산된 가장 많이 타는 차가 모델 Y잖아요. 모델 Y, 모델 쓰리.
이것들이 돼야 되는 거지. 테슬라 세미트럭 양산에 앞서 캘리포니아 주정부에 일억 육천오백만 달러 규모의 인센티브를 신청했다. 타임스 보도에 따르면 테슬라 세미트럭의 자금은 캘리포니아 주의 하이브리드 및 무공해 트럭, 버스 인센티브 프로젝트에서 지원될 예정이다. 그 다음에 친환경 중형 및 대형 차량의 도입을 가속하기 위해서 설계되었는데 이천구 년 이후 십육억 달러 이상을 지원해왔다. 그리고 주 전역에 버스가 운행된다. 최근 자금 지원 라운드에서 약 천 개의 에이치브이아이피 바우처가 테슬라 세미트럭에 잠정적으로 배정되어 테슬라는 다른 어떤 자동차 제조업체보다 훨씬 많은 자금을 확보했다. 타임스 분석에 따르면 공개된 데이터가 수정된 후에도 테슬라는 여전히 약 일억 육천오백만 달러의 인센티브를 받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러면 테슬라 차량이 훨씬 싸게 공급할 수 있겠죠. 보도에 따르면 테슬라는 일반 주행거리 세미트럭을 이십오만 달러, 장거리 주행거리 모델을 이십구만 달러로 고객에게 제시하고 있다. 멋집니다. 이십오만 달러면 한 삼억쯤 되나요? 그런데 일반 차량들은 사십구만 달러인가 뭐 그렇대요. 그거보다는 압도적으로 싼 거죠. 테슬라는 자사의 세미트럭이 최대 팔백 킬로와트의 구동력을 자랑하며 이는 약 천칠십삼 마력에 해당한다고 밝혔다. 세미트럭은 가장 많이 팔리는 디젤 세미트럭 삼 종보다 두 배 이상 출력을 가지고 있다. 전기차이기 때문에 이러한 강력한 출력과 토크를 즉시 사용할 수 있다. 자율주행까지 되면 더더욱 세미트럭을 사용하겠죠. 세미트럭 만세입니다. 만세. 테슬라 세미트럭 가격은 이십구만 달러로 당초 제시됐던 십팔만 달러보다 크게 인상됐다. 보도에 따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슬라 세미트럭의 가격은 업계 평균인 사십삼만 오천 달러보다 낮다. 테슬라 주행거리 오백 마일 팔백오 킬로미터짜리 전기 세미트럭을 이십구만 달러로 제시했다. 한 번 충전하면 팔백 킬로미터를 간다는 거야. 오, 대단합니다. 팔백 킬로미터. 테슬라의 오백 마일 주행거리의 세미 롱 레인지 모델 가격은 이십구만 달러로 책정되었다. 이는 이천십칠 년 최초 공개된 가격이 십팔만 달러에서 약 육십 퍼센트 인상된 가격이다. 스탠다드 모델은 이십육만 달러다. 가격 인상에도 불구하고 테슬라는 일반적인 팔 등급 전기 트럭 사십삼만 오천 달러보다 약 십사만 오천 달러 저렴하다. 어, 굉장히 싸네요. 이억 가까이 싸네. 세미 롱 레인지는 오백 마일 주행거리, 일 점 이 메가와트의 최대 충전 용량, 일 점 칠 킬로와트의 연비, 그리고 팔백 킬로와트의 모터 세 개를 탑재하고 있다. 테슬라는 세미 롱 레인지가 디젤 트럭과 경쟁력이 있으며 지역 배송 기준으로 약 사 년 안에 투자금을 회수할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당연히 압도적으로 유리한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뭐 당연히 이게 유리해요. 많이 팔릴 것 같습니다. 이제 미국 전역을 달리는 트럭은 다 세미 트럭만 달릴 것 같아요. 이미지는 테슬라의 전기 트럭 테슬라 세미를 스탠다드 레인지와 롱 레인지 두 가지로 사양을 비교한 표다. 공통은 총 조합 중량은 약 삼십칠 톤, 어마무시하네. 에너지 효율은 마일당 일 점 칠 킬로와트, 구동계는 뒤쪽 엑셀에 독립모터 세 개, 최대 구동 출력은 약 팔백 킬로와트, 급속 충전은 삼십 분 충전에 주행거리 육십 퍼센트 충전, 스탠다드 레인지는 주행거리가 삼백이십오 마일 오백 킬로미터 정도, 공차 중량 이만 파운드 미만, 배터리가 상대적으로 가벼워 적재 중량 확보에 유리하다. 중단거리 물류, 허브 간 운송에 적합하다. 그 다음에 롱 레인지는 약 오백 마일 팔백 킬로미터를 달리고 공차 중량은 이만 삼천 파운드, 더 큰 배터리로 장거리 주행 가능하고 중량 증가로 적재 여력은 소폭 감소하지만 장거리 노선 고속도로 중심 운송에 아주 적합하다. 세미트럭 양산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세미트럭 양산을 하면 이것도 이제 매출액이 어마어마하겠죠. 테슬라는 새로운 세미트럭에 대해 다음과 같이 설명한다. 실시간 교통상황 모니터링 및 경로 계획을 위한 통합 지도 시스템이 탑재된 듀얼 십육 인치 터치 스크린이 장착되어 있다. 운전자 보조 및 모니터링 기능은 도로 위 운전자를 지원하며 방음 처리된 프리미엄 인테리어는 편안함을 향상시켜준다. 테슬라는 현재 약 이십 개의 전용 주차장을 건설할 계획입니다. 미국 전역에 걸쳐 준 서비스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서비스 센터는 일반적인 수리는 물론 예방 정비에 대해 당일 지원을 제공합니다. 미국 내에서는 뭐 세미트럭이 압도적으로 자리를 차지할 걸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모건 스탠리 새로운 테슬라 보고서에 테슬라 태양광 발전이 최대 생산 능력에 도달할 경우 테슬라의 기업 가치를 이백억에서 오백억 달러까지 끌어올릴 것으로 잠정적으로 추정한다. 테슬라 에너지 사업 부분이 대단합니다. 에너지 부분이 모건 스탠리에서 오백억 달러까지 끌어올릴 수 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육 년에 굉장히 많은 이벤트들이 이어져 있습니다. 중국하고 유럽의 FSD 출시, 공식 출시가 기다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옵티머스 로보 버전 쓰리 공개가 기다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사이버캡 대량 생산 올해 안에 시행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미 전역으로 에프에스디가 승인이 날 건데 연방에서 법 통과되면 그럴 필요 없잖아요. 그냥 다 일괄 처리되는 거예요. 일괄 처리. 근데 그 자율주행 법안이 미국 소위원회를 통과했다. 이제 본회의 통과가 남겨뒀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게 통과된다면 그거 하나만 갖고도 테슬라 주가는 굉장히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기대치가 굉장히 크니까요. 그 다음에 세미트럭 양산도 코앞에 두고 있다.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테슬라 관련된 소식 두루두루 살펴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좋아요, 구독, 알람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